예수님을 사랑한 여인들. 안식 후 첫날 새벽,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찾습니다. 그들은 부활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향품을 준비했을 뿐입니다. 죽으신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했기에. 제자들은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좌절과 절망 속에 숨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인들은 새벽에 일어나 예수님께로 향했습니다. 무덤은 비어 있었고 천사가 말합니다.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그들은 부활의 첫 목격자가 되었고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첫 증인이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사랑이 절망을 딛고 부활의 아침을 만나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도 묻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주님, 주를 사랑합니다. 주님, 주를 더 사랑하길 원합니다. 아멘.